근간에 우리 시바이누 어마어마한 상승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지지부진하다가 이렇게 또 시원시원한 상승이 나와줘야 우리가 숨통이 트이죠. 자, 그렇다라고 하면 남은 시월 동안 영 점 영사 원 그 이상을 뚫어줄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일 차 목표가였던 영 점 영오 원 그 이상도 뚫어줄 수 있을까요? 그런데 조금 올라가는 듯 하다가 지금 또 하락을 보여주고 있네요. 지금 이렇게 관심이 뺏긴 게 지금 어디로 뺏겼나요? 여기. 여기 얘한테 지금 뺏겼어요. 얘가 뭐냐면 지금 오늘 제가 시바이누 말고도 얘를 조금 한번 얘기를 다뤄볼 텐데요. 시바이누가 뭐예요? 지금 강아지죠. 시바견. 시바견을 본따서 만든 게 바로 시바이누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강아지의 천적 바로 뭐가 떠오릅니까? 바로 고양이에요. 고양이가 떠오르는데 그 고양이 코인 바로 Cat in a Dog's World라는 코인입니다. 오늘 이 업비트에 상장된 코인 중에 하나인데요. 이게 뭔데 지금 삼십 퍼센트나 넘게 오르고 빠지고 난리가 났을까요? 너무 앙칼지죠? 지금 심볼부터 자, 고양이로 너무 앙칼진데 이게 지금 원화마켓에 오늘 상장된 코인이에요. 보시다시피 자, 엄청나게 올랐다가 지금 반토막 났습니다. 아마 이때 사신 분들은 조금 물려 계실 텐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거 관련해가지고 조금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이미 한 달 전부터 이 코인 관련해서는 아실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게 지금 업비트의 비티씨 마켓이나 빗썸 뭐 다른 거래소에는 상장이 이미 되어가지고 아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이미 입소문이 탔던 코인이죠. 그런데 아무래도 국내 거래소 일 위 업비트 원화마켓에 우리 눈에 딱 보이다 보니까 오늘 엄청난 파급력으로 이 오늘 시장 이슈는 이 친구한테 모두 이렇게 쏠리게 되었어요. 그것 때문에 시바이누의 관심은 모두 이 친구에게 가 있다. 그래서 조금 지금 하방으로 가 있다라는 거고요. 시바이누가 뭐 안 좋아서 이 친구한테 뺏겼다 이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여기 물려 계신 분들은 이게 지금 오늘 상장된 코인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리면서 어떤 추세로 흘러가는지 조금 지켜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 이름이 너무 긴데요. 제가 이 캣독이라고 조금 불러보면 이 캣독을 좀 설명을 드리면 한때 우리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이 엄청나게 집중이 되고 엄청나게 급등을 해줬잖아요. 우리 도그위엣이나 봉크 같은 이 솔라나 생태계 안에서 뿌리를 내린 코인들이 상당히 유행됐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이 캣독도 잠깐 반짝했었었는데 얘는 그때 반짝하고 저무는 게 아니라 플로키, 봉크, 그리고 페페나 시바이누처럼 이 뒤를 이을 수 있는 코인이다 라고 지금 분석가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코인이거든요.
현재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 중에서 솔라나의 생태계 일 위다 라고 선두로 달리고 있는 코인입니다. 자, 그와 동시에 다시 밈코인이 자, 올라왔죠. 이 밈코인이 주목을 받으면서 시바이누 또한 함께 주목을 받게끔 만들어준 아주 고마운 코인이죠. 자, 그렇다라고 하면 지금 새로운 코인 캣독이랑 다가오는 십일월에 시장에서 과연 제이의 시바이누급이 될 수 있을지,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시바이누 정말 시원시원한데요. 우리 목표가를 달성할 수 있을지 오늘 영상에서 모두 알려드릴 겁니다. 정말 중요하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요즘에 아시겠지만 업비트에 상장하는 코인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렇게 알트코인들이 주목을 받고 있는 이유, 이제 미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다. 즉, 이 말은 뭐냐면 알트코인이 불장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걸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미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시바이누 그리고 캣독 모든 코인을 아우르는 대장주 비트코인이 이렇게 상승세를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는데요. 연내 전고점의 가능성을 내다보면서 불장이라고는 하는데 실상 이걸 보면요. 신규 유입, 그러니까 새로운 투자자들의 신규 유입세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물론 근간에 일론 머스크가 또다시 도지코인을 지지하고 있는 이런 이슈가 나오면서 도지코인이 잠시 오르락 내리락 하죠. 자, 트럼프의 우세 비트코인이 육십구 케이를 왔다 갔다 하루 아침에 오락가락 하기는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될 거는 뭐냐? 아침, 점심, 저녁 그리고 새벽의 변동성 엄청나게 상당하다는 거죠. 지금 이 보시고 계신 게 시바이누의 한 시간 봉입니다. 이 한 시간의 변동성만 보더라도요, 어마어마합니다. 이 변동성이 어마어마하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뇌동매매나 지금 눈만 보고 지금 머리가 시키는 대로만 한다. 그러면 너무나도 위험하고 물리기 상당히 쉽다라는 거죠. 대신에 우리가 기대하고 기다리고 있던 이 불장의 사이클은 머지않았다라는 겁니다. 이에 다가오는 대선을 앞두고 우리가 예측하고 있는 경제 전망에 더불어서 십일월의 사이클 잠시 예상을 해보는 이 시간을 가져본다면요. 우선 과거를 능가하는 이 역사적인 지정학적 리스크가 발생하지 않는 이상은 이 자산시장 상승 랠리는 중장기적으로 계속해서 이렇게 우상향으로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에 발표되었던 미국 근원 소매 판매 지수만 보더라도요, 이전 수치와 예측치는 모두 상회하고 있죠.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이전 수치를 대비해서 약 이 점 오 배가량 자, 엄청나게 대폭 상승을 했다라는 겁니다. 수개월 전 침체를 예상하던 시나리오와는 반대로 미국 소비가 월등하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아주 긍정적인 시그널이라고 볼 수 있고요. 우리 엔비디아 엄청나죠? 또다시 이 엔비디아는 역대 신고점을 갱신해주면서 베어마켓 캘리의 신호탄을 쏘아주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 이유는 뭡니까? 이번에 발표된 반도체 대장주라고 볼 수 있는 티에스엠씨 삼 분기 실적이 무려 오십사 퍼센트 자, 오십사 퍼센트나 증가하게 되면서요. 이는 에이아이 수요 급증과 더불어서 이제는 엔비디아와 애플 등 자, 주요 고객사에서 에이아이 칩 수요가 크게 늘어난 것이 실적 개선의 주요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겠죠. 즉, 쉽게 말씀드리면요. 이제는 에이아이 테마로 견인되었던 증시가 한 번 더 아주 뜨겁게 달궈질 준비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에 맞춰서 조금 아쉽기는 한데요. 우리 시바이누 또한 에이아이 기반의 파트너십을 앞두고 최근 시바콘을 연기하면서 조금 아쉬운 소식을 또 전해줬죠. 하지만 현재 이 새로 공개될 시바콘에서 밈 커뮤니티 간의 네트워킹을 목표로 한 에이아이 기반의 새 프로젝트를 공개한다고 밝혔죠. 한편으로 보면 엄청나게 자, 전화위복입니다. 이제는 시바이누 또한 새로운 세계를 확장하기 위해서 웹쓰리 그리고 디파이, 에이아이 등 다양한 프로젝트를 시도하면서 이제는 다가올 불장을 얘도 대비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몇 개월 전에 제가 십일월에 불장이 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을 때 많은 분들이 자, 그러면 삼, 사 개월 기다려야 되는데 목 빠지겠다라고 말씀을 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셨는데요. 벌써 십일월입니다. 십일월 중순. 이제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불장이 머지않았어요. 과거에 앞전 불장에서 시바이누로 억만장자가 되면서 이렇게 한국 부자의 십일 위 이 대열에 오른 이 사람은 전생에 과연 나라를 구했기에 이런 어마어마한 부자가 되었을까요? 캣인어독스월드. 자, 이 코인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모르셨을 겁니다. 모두가 죽쓰고 있을 때 나홀로 구십 퍼센트의 수익을 기록하면서 돈을 벌게 만들어준 이 캣독을 산 사람들이 과연 어떤 사람들만이 선택받아서 산 것일까요? 과연 특별해서일까요? 절대, 절대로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그냥 조금 더 열심히 준비했고요. 더 성실히 남들보다 조금의 시간만 쏟았기 때문에 가능했을 뿐이라는 겁니다. 요즘처럼 에스엔에스, 유튜브, 그리고 트위터 이런 매스컴이 잘 발달된 시기에는요. 조금의 노력만 한다면 세상의 주인공은 그게 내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도 잘 아실 텐데요. 저 또한 돈 되는 정보를 찾다가 우연히 찾게 된 건데 여기서 시바이누뿐만 아니라 이 캣독 관련된 것도 나와 있어요. 이 캣독의 대장이 뭡니까? 바로 솔라나죠. 이 솔라나의 내용이 모두 담긴 것들이 있더라고요. 이걸 보면서 한편으로는 정말 소름이 돋으면서도 조금 무섭기도 했는데요. 역시 돈을 버는 사람들은 이 돈의 흐름을 이용해서 돈을 번다는 걸 정말 뼈저리게 느끼게 되더라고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바로 보여드릴 건데요. 거두절미하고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사이트거든요. 웰컴 갤러리 이렇게 되어 있어서 그냥 대충만 보셔도 일반적인 사진이나 그림 이런 엔에프티를 사고 파는 그런 사이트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걸 좀 둘러보면요. 이제 그림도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전시가 되어 있는데 제가 보다가 조금 이상한 걸 찾았어요. 바로 이 전시된 그림에 타이틀을 입력하라고 다 나와 있어요. 이렇게 보시죠. 네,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저는 처음에 이게 뭐 일하는 사람이 정말 일을 못하는 사람이라고 좀 홈페이지를 잘못 만들었나? 좀 그런 생각을 했죠. 그런데 갈수록 이 사이트 정말 기괴하더라고요. 뭐 인사말은 뭐 충분히 일반적인 갤러리 같긴 한데 이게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삼십 년 된 갤러리다라고 되어 있어요. 이렇게 소개를 써놨는데 원래 사이트 만들 때 이 아래쪽에 보시면 이 갤러리가 언제 만든지 일자가 나와 있잖아요. 자, 제가 이걸 확대를 한번 해볼게요. 잠시만요. 자, 이렇게 하면 보이시나요? 이렇게 확대를 했습니다. 지금 이천구 년에 만든 갤러리다라고 되어 있고요. 자, 사토시 나카모토가 만들었고, 자, by the face behind Bitcoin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지금 이천구 년에 만든 사이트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삼십 년이 안 됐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만든 사람이 by 사토시 나카모토 the face behind Bitcoin. 자, 이게 정말 이상하지 않나요? 사토시, 그러니까 비트코인, 이 말은 비트코인 뒤에 숨겨진 사토시라는 건데 우리 이거 비트코인 만든 사람 사토시의 별명 아시죠? 그게 바로 이거예요. 그래서 저는 전체적으로 조금 뭔가 이상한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걸 지금 보면 이게 어떤 말이냐면 비관리자 외에 접근 금지, 네트워크가 올바르지 않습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인터넷이 정말 잘 되는데도 불구하고 더 이상 다음으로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뭐 일반적으로 사진도 너무 수상하고 이게 너무 수상하잖아요. 여기 지금 작게 보이시나요? 지금 체크해 드릴게요. 여기 이게 너무 이상해서 제가 여기를 들어가 봤어요. 자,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정말 다른 사이트가 나와요. 정말 이상하죠. 그래서 이거 여러분들한테 제가 같이 보여드리려고 좀 들고 온 건데 자세히 보실 수 있게끔 제가 확대를 해서 이게 볼 테니까 여러분들도 궁금하시면 한 번씩 이렇게 확인을 해보세요. 자, 이 사토시 나카모토 이렇게 또 되어 있고요. 자, 지금 들리시나요? 지금 제가 이걸 누르고 있거든요. Click here 돼 있어서 누르고 있는데 이거는 누르라고 해서 눌렀는데도 아무 변화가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부터 열까지 싹 다 이상해요. 정말 이상한데 이게 뭐 핵심은 월렛이라고 되어 있고요. 뭐 무브엑스 월렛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어느 지갑에서 뭐 이동한 그런 지갑 주소 같거든요. 지갑 주소 같이 생겼으니까. 그리고 이렇게 내용이 되게 많아요. 이렇게 내용이 되게 많은데 일단 이렇게 중요한 내용만 해서 좀 시간이 없으니까 보여드리면요. 이제 뭐 대충 십 비트코인을 이천구 년 뭐 일월 십이일에 피니라는 사람한테 보냈다 이런 내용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피니가 누군지 아시나요? 바로 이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요. 이 사람 누군데? 자, 바로 비트코인의 최초 수령자이고요. 이 사람의 시작으로 비트코인의 거래가 시작됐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러니까 이 수령자, 이 할핀인데 이 할핀이한테 십 비트코인을 뭐 이동했다 이런 내용이 여기 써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 부분인데요. 이 부분 한번 보시면요. 뭐 십일 년도에 삼십 달러까지도 오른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십사 년도에 이제 대규모의 이동으로 인해서 천 달러까지도 오른다. 이런 뭐 비트코인에 대한 내용 우리가 뭐 충분히 알고 있는 그런 내용들이라서 그냥 처음에는 비트코인의 소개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여기서부터 조금 이상하더라고요. 십칠 년도에서 십팔 년도 그 사이에 만 오천 달러를 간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 비트코인 이만 달러 넘게 급등을 했었잖아요. 기억하시나요? 그리고 여기서도 또 마지막 여기 야, 이 마지막을 보시면 이제 십구 년도에 이제 두 번째 사스가 번지면서 어, 사만 달러로 갈 거다 이런 내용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 두 번째 사스면 뭡니까? 바로 코로나죠. 코로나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대박인 게 뭐냐면 이때 비트코인이 이십일 년도에 우리가 육만 달러가 그냥 넘었잖아요. 근데 여기서 사만 달러라고 언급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여기서 그냥 예측을 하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뭐 이 사람이 예측한 것보다 더 올랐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사이트 뭐 그냥 앞으로 뭐 별거 없어가지고 그냥 나가야겠다 하고 제가 나갔는데요. 이제 이렇게 떠요. 그러니까 다시 갤러리 사이트로 돌아왔다라는 거죠. 이것도 여러분들이랑 한번 이렇게 하나하나 다 볼게요. 자, 이게 정말 많아요. 그림이 상당히 많은데 이게 지금 갤러리가 좀 아닌 것 같다라는 게 선택을 하지 말라고 되어 있거든요. 누가 봐도 수상하죠. 왜 공포영화 같은 데서 보면 우리 하지 말라고 하면 막 괜히 더 건드리고 싶고 그런 거 아시죠? 그래서 제가 이걸 막 누르다가 찾아본 건데요. 일단 이거를 제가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이거를 보면 이십일 년도 자, 사월 칠일 자, 이때 쓴 글이거든요. 근데 이때 보면 도지코인에 대한 글이에요. 도지코인에 대한 글이 올라와 있어서 이제 제가 좀 해석을 해봤는데 사실 저도 일본어를 못해서 이걸 여러분들이랑 같이 번역기를 돌려가면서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번역기를 옆에 준비를 했고요. 이거를 그대로 번역을 해보면 자, 개의 날을 축하합니다. 소셜미디어의 테스트판에 참신함을 선보인다. 그게 셀럽을 하나로 만든다. 뭐 이번이 처음이다. 바로 하루 이틀 만에. 이 내용 대충 보시고 이제 예측을 한번 해보실까요? 이거 기억나시죠? 바로 도지코인이 엄청난 이슈를 받았던 이때입니다. 이, 이때 보이시나요? 이십일 년도 사월 칠일. 보시면 이 사람 말대로 도지코인이 그 이후부터 미친 상승을 주기 시작했어요. 아시겠지만 이때가 도지코인의 시작이었죠. 그래서 도지코인이 시작된 게 바로 일론 머스크가 에스엔에스에 이 도지코인의 사랑을 밝히면서 올라갔잖아요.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자, 다른 내용으로 한번 돌아가가지고 이걸 본다면요. 지금 이게, 어, 엑시 인피니트네요. 이 엑시 인피니트 기억하시죠? 아마 못하시는 분들 없으실 거예요. 이거를 다시 검색을 해서 본다면 이제 피투의 흥행을 위한 대규모 집단 거래가 이루어질 것이다. 이것은 엔에프티 거래에서도 지속이 될 거고요. 많은 사람들의 파문을 기대하라. 이것은 이번 달에 진행될 것이다. 자, 엑시 인피니트 모르시는 분 없으실 겁니다. 기억나시죠? 여러분들이 보기 쉽도록 제가 업비트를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요. 이 해 이제 상장이 되고 나서 엄청난 상승이 이루어졌던 거 보이시나요? 이 다음 거는 또 되게 반갑고 신기했는데요. 빨리 넘어가서 보시면 자, 시바이누에 대한 글이 또 있더라고요. 제가 또 바로 이렇게 보여드리면, 자, 이 시바이누 바로 이십일 년도 시월 이일 이때 쓴 글이에요. 시바이누죠. 제가 이거를 그대로 이제 해석을 해보면 네, 여기 있어요. 네, 최상의 프로젝트가 될 것이다. 사기로 시작한 것이 바로 혁신이 되어가는 과정을 보여줄 것이다. 미래는 알 수 없다. 자, 이런 식으로 뜨거든요. 심지어 십오 일 이내 비트코인 그 이상이 될 것입니다. 라고 하고 또 밝혔어요. 거두절미하고 바로 볼게요. 시바이누 우리 모르는 사람 없죠. 이십일 년 시월에 이만큼 오른 거. 자, 이때 보이시나요? 이만큼 올랐습니다. 이때 과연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우리나라에서 우리 코인판에 열풍을 분 그때죠. 이때 뭐 구억 배의 상승으로 인해서 정말 떼부자가 된 사람이 정말 많아요. 이때 지금 이 사람은 이때 글을 쓰고 지금 쓴 지 보름도 안 돼가지고 엄청난 상승을 준 거예요. 그리고 이제 또 그 다음으로 이렇게 보시면 네, 이십삼 년 일월 일일에 쓴 글이네요. 봉크 이라고 해가지고 자, 지금 이걸 또 해석을 같이 해보면 이제 새해 일월 일일 자, Happy New Year 이번에는 봉크코인 이 코인을 airdrop하기 시작하면서 이 대란이 일어난다. 이 모든 것은 우리의 시작임을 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뭔지 한번 찾아봤거든요. 자, 이때 여기서 이, 이 익명의 사람이 말했던 것처럼 역시나 이십삼 년 이때 자, 히트쳤던 게 바로 봉크코인이죠. 무려 칠천삼백 퍼센트나 넘게 올랐어요. 그래서 제가 이 정도의 예언을 하나 하고 제가 작년에 봤던 글이 뭐였냐면 예, 제가 작년에 봤던 글이 아마 이거였을 거예요. 예, 이거예요. 네, 솔라나 이런 글이거든요. 이십삼 년 시월 일일 이렇게 되어 있고 솔라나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거를 또 해석을 그대로 해보면 어, 푸하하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솔라나에 대한 건데 이게 아직 안 끝났다? 뭐 무슨 이런 이상한 소리가 있냐 이러고 그냥 넘겼었죠. 그런데 이게 최근에 제가 불장이 오면서 삼월 달에 제가 생각을 한 이유가 진짜 정말 소름이 돋는 게 올 한 해 동안 이 솔라나가 팔백 퍼센트가 넘게 올랐어요. 보이시죠? 지금 구백 퍼센트 가까이 올랐는데 진짜 이거 생각하자마자 너무 소름이 돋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걸 보고 생각나가지고 들어와 봤어요. 근데 최근에 삼월 달에 불장이 또 오고 그랬잖아요. 근데 최신 글이 꽤 많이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최신 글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여러분들한테 가지고 왔어요. 자, 이건데요.
이게 지금 이십사 년 구월 일일에 쓴 글이에요.
얼마 안 됐잖아요. 정말 얼마 안 됐거든요. 자, 이 글을 제가 한번 해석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이걸 해석하면 앞으로 올해 상승장 한 달 안에 시작합니다. 그 모든 중심에 알더블유에이가 존재를 한다. 육천 배 미친 상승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요즘 이 알더블유에이 코인 정말 많은 투자자들이랑 이 기관들이 관심 있어하는 코인이죠. 그런데 이 익명의 거대 투자자 또한 이 불장의 수혜주로 이 알더블유에이 코인을 선택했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이 코인이 육천 배가 넘게 상승을 해준다라고 하는데 이 육천 배가 사실 뭐 말이 육천 배지 우리가 정말 꿈도 못 꿀 그런 수익이라 가지고 제가 이 코인이 너무 궁금해가지고 한번 찾아봤거든요. 바로 이 코인이더라고요. 이게 지금 십 원도 안 해요. 십 원도 안 하는 코인인데 여러분 차트 보이시나요? 이 아무것도 없는 자코인이 최근에 알더블유에이 얘기를 하면서 엄청나게 오른 코인이에요. 그런데 이게 점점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정말 거래량이 하나도 없었었어요. 여기 이 사이트에서 알려줬던 코인들이 지금 적어도 몇백 프로, 몇만 배 이상 올라간 코인들이거든요. 근데 그런 코인들을 몇 달 전에 뭐 혹은 몇 주 전에 올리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여기서 말했던 것처럼 육천 배만 가더라도 우리가 만 원만 넣더라도 이게 육천만 원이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속는 셈 치고 우리 십만 원 정도 없어도 죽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십만 원 정도만 넣어도 이게 육억이 된다라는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큰 돈이 아니라 그냥 재미 삼아서 우리 돈 많이 벌면 정말 좋잖아요. 정말 이 기회 잘 잡아서 졸업하면 더더욱 좋고요. 그런데 제가 이걸 여러분들한테 지금 영상에서 사이트 자체를 알려주기는 좀 그렇고요. 이 코인 지금 위에 보이시는 공일공 이이육육 공팔사오, 자, 여기로 일억, 자, 일억이라고 보내주시면요. 이 코인 이름 제가 오늘 모두 다 공개해드릴게요. 제 개인 번호로 일억 보내주시면요. 우리 십만 원으로 육억 만드는 그런 기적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이렇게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개인적으로 다 알려드릴 거고, 이거는 개인적으로 대외비라고 생각을 해서 제 구독자님들한테 알려드리는 거니까 양해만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은 저랑 딱 만 원, 십만 원 이 정도만 넣어보고 한 달만 기다려 보시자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알차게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